네, 안녕하세요. 땅찾고 파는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오늘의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위치는요, 영월군 한반도면 옹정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구백팔십 제곱미터 오백구십구 평 되겠습니다. 이곳은 한반도 지형으로 유명한 영월군 한반도면 되겠습니다. 토지는 전혀 나오지 않는 곳이며 이번에 특별히 매매하는 토지 되겠습니다. 아늑하고 포근한 토지이며 한반도 지형을 매일 보면서 살 수 있는 곳이며 주변까지도 깨끗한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지적 모양 확인하시겠습니다. 화살표 방향의 지적이 매매토지의 지적 모양입니다. 화살표의 방향은 포장된 도로의 모습 되겠습니다. 토지 옆쪽으로 작은 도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네, 한반도 지형의 모습 되겠습니다. 한반도 지형을 바라본 정남향의 방향 되겠습니다. 네, 잠시 항공 영상 보시고 곧 현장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장입니다. 네, 오늘은 글쎄요, 거의 뭐 제가 볼 적에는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예, 이 한반도 지형 있는 이 영월군 한반도면을 모르시는 분은 예, 거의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한반도면 한반도 지형을 어, 바라보고 있는 예, 토지 되겠습니다. 바로 앞쪽으로 예, 한반도 지형을 볼 수 있는 토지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오른쪽, 예, 오른쪽 밭 되겠습니다. 오른쪽 밭. 어, 이곳이 이제 그 보전관리 지역이긴 한데 지금 면적이 오백구십구 평 나오겠습니다. 옆쪽으로 제가 이제 작은 도랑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도랑은 아니고 도랑 옆쪽으로 여기도 이제 여름 되면 물이 꽤 많이 나가는 곳 되겠습니다. 한반도 지형을 바라보는 곳은 평창강, 평창강을 바라보면 정남향, 향까지도 좋고, 예, 여러 가지 조건들이 꽤나 괜찮은, 어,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곳에 뭐 워낙, 예, 토지가 없습니다. 토지가 없어서, 어, 매입을 하고 싶어도, 예, 쉽게 매입을 할 수 없는, 어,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흑살 좋고요. 지금 보시면 눈이 덮여서 잘 보이진 않는데, 어, 흑살도 좋고 그리고 방향도 좋고 지금 보시면 토지 자체는 아주 완만한, 어, 평탄한 토지 되겠습니다. 경사면이 있거나 이러지 않아서, 어, 도로보다는 약간 뭐 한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또 높게 자리하고 있어서, 어, 건축을 하게 되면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산이 한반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망도 좋고, 어, 가리는 부분 없고 평창강 한반도면을 바라보면 정남향이고 하루 종일 햇살 따뜻하게 들어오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 지형이 그 한반도면처럼 생겼죠. 그대로 제가 이제 그 드론으로도 보고 저는 여기 뭐 자주 가봤으니까 잘 아는데 많이 아마 와 보셨을 겁니다. 한반도 지형 보시러 그 주차장에서, 어, 여기에서도 그 한반도면을 바라다 보는 분들이, 어, 이곳에서도 이렇게 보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 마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뭐 프라이버시가 뭐 방해가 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그런 부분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예, 무엇보다 이렇게 전망 좋고 이런 부분들, 어, 땅 찾기가 정말 쉽지 않은 곳 되겠습니다.
어, 접근성 좋습니다. 이곳에서 뭐 한반도 면 소재지까지는 글쎄요, 자동차로 한 오 분 정도? 네, 오 분 정도면 한반도 면, 예, 소재지까지도 갈 수 있는 아주 접근성까지도 좋은 곳 되겠습니다. 워낙 뭐 한반도면 유명하니까, 예, 인터넷 쳐보셔도 어, 바로바로 나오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자, 오백구십구 평이기 때문에 주택 짓고, 어, 거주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땅이 한 육백 평에서 한 평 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두 분이서 이렇게 마음 맞는 분들끼리 두 분이서 매입하셔서, 어, 같이 분할해서, 어, 같이 이렇게 신축을 하셔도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주인분께서는 분할을 안 하시고 한 번에 매매하신다는 조건이기 때문에 마음에 맞는 분 계시면, 예, 같이 이렇게 매입하셔서, 어, 주택 아니면 뭐 별장, 주말농장으로 쓰시는 것도, 어, 전혀 문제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한반도면 쪽에 있는 평창강, 한반도면을 평창강이 이렇게 감아돕니다. 그래서 지금 전부 다 얼었어요. 사실은 추워서, 네, 전부 다 얼어 있는데 여기가 평창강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평창강이면서, 어, 강 전면에 보이는 이 부분이 한반도면의, 어, 모양을 가진 한반도, 어, 그 지형을 가지고 있는 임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임야가 그 개인 임야라 그러더라고요. 여기 마을에 거주하시는데 제가 한번 만나 뵀어요. 이게 그 국유지가 아니라 개인 임야인데 어떻게 또 생긴 게 이제 한반도 면처럼 생겨서, 어, 주인분이 있긴 하지만, 예, 보시다시피 어떤 행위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전혀 아닙니다. 어, 여기에 이제 그 뗏목도 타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름에는, 어, 뗏목 타고 이렇게 한반도면을 한번 이렇게 도는, 어, 코스도 별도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 때문에 사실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진 않았지만 그 전에는 손님들 꽤나 많이 왔던, 어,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가 좀 지나고, 예, 경기가 좀 활성화되면 아마 또 여기도 손님들이 꽤 많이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네, 해봅니다. 워낙 또 유명한 곳이니까, 음, 뗏마루, 뗏목 타시고 이렇게 한반도 지역 한 바퀴 도시면 또 운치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 한반도 면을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뭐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의 토지는 오백구십구 평의, 예, 건축 가능한 토지 되겠습니다. 한반도 면을 내 품에 안고, 어, 사철 한반도 면을 바라보면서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 어, 주변에 오염은 전혀 없습니다. 뭐 우사라든지 돈사, 축사, 양계, 그 다음에 뭐 고압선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지형 가지고 있는 이런 부분에 토지 하나 가지고 계신 것도, 어, 꽤나 괜찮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주변에 예, 토지가 나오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한반도 지형을 바라보고 있는 어, 작은 토지 하나 예, 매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궁금하신 부분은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반도 지형을 좀 예, 구경 삼아 보시면서 어, 토지도 보시고 좋은 토지 하나 이번에 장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꼼꼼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네, 위치는요, 영월군 한반도면 옹정리라는 곳에 소재한 토지 되겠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구백팔십 제곱미터 오백구십구 평 되겠습니다. 이곳은 한반도 지형으로 유명한 영월군 한반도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전혀 나오지 않는 곳이며 이번에 특별히 매매하는 토지 되겠습니다. 아늑하고 포근한 토지이며 한반도 지형을 매일 보면서 살 수 있는 곳이며 주변까지도 깨끗한 오늘의 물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 물건의 매매가는요, 평당 삼십팔만 원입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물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